안녕하세요, 여수 감배입니다. 아, 오늘은 거문도 어, 등대밑 포인트에 내렸고요. 간밤에 조과가 좀 있었습니다. 어, 새벽 세 시 반에서 네 시 사이에 그 물이 중들물이었거든요. 물이 우측으로 가면서 한 사십 미터 흘렀을 때쯤에 어, 참돔 입질을 세 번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참돔 오자 두 마리하고 사자 한 마리 지금 잡았습니다. 그리고 볼락은 한 다섯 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는 거의 삼십 센티미터 크기라서 키핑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긴꼬리 입질로 예상되는 입질을 두 번 받았는데 두 번 다 목줄이 나갔어요. 어, 목줄이 하얗게 쓸어가지고 잘린 걸 보니까 아마 긴꼬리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채비는 일 점 삼오 오공대고요. 삼천 번 릴, 원줄은 세미플로팅 이 점 오, 목줄은 이 점 오 호, 그리고 찌는 투제로 찌, 그리고 어, 바늘은 긴꼬리 전용 바늘 팔 호 쓰고 있습니다. 밤에는 어, 전자찌 제로찌에 지투 봉돌 물려가지고 어, 참돔을 잡았었네요. 지금 긴꼬리가 있는 것 같아요. 방금 한 십 분 전에도 한 마리 놓쳤는데, 어, 채비를 바꿔야 되는데 한 번 더 해보고 입질이 없으면은 채비를 주간 채비로 바꿔보겠습니다. 이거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거, 어, 간이 쓰레기통인데 요게 일본 제품이에요. 우리나라에는 이런 게 없더라고요. 요거를 그 밑밥통에 꽂아두고 그 저희 낚싯줄을 짜투리 많이 잘라서 버리지 않습니까? 그거를 이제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요 쓰레기통에 밑밥통 옆에 꽂아두면은 요 낚싯줄 짜투리를 여기에 모아둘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지금 한, 한 칠, 팔 개월 정도 썼는데 하루에 여기 그 낚싯줄 짜투리가 최소 열 개 이상 항상 들어있어요. 이거 뭐 광고 그런 건 아니고요. 한번 써보시면은, 어, 환경을 개선하지는 못하더라도 유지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. 어, 우리나라에는 이런 제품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뭐 검색 키워드를 잘 못 찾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는 이거를 에코바칸이라고 하더라고요. 에코바칸이라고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. 한번 써보십시오. 상당히 괜찮습니다. 긴꼬리 벵에돔인데 이십삼 정도 되겠네요. 아, 한 오 미터, 육 미터 정도에서 물었습니다. 너무 작아요. 아, 아쉽네요. 어, 새벽에 잡은 참입니다. 딱 한 오십 되겠네요. 아, 세 마리 다 죽어버렸어요. 참돔은 되게 금방 죽어버리네요. 요놈은 탈참인가요? 색깔이 좀 탈참은 아닌 것 같은데 이쁘지가 않네요, 이놈은.